몬스터파워 DRS, 대륙의 실수라는 곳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몬스터파워 DRS라는 그 랜턴을 하나가 아닌 두 개를 두 명을 추첨해서 제가 두 개를 드릴 겁니다. 이 제품. 첫 꽃게 사시. 안녕하십니까, 해루질해루뽕입니다. 오늘은 진산리 쪽으로 꽃게 해루질하러 왔습니다. 오늘 6월 21일, 6월 20일 금어기 바로 전날인데요. 와, 여기 사람 진짜 엄청 많이 오셨어요, 진짜. 와, 갈수록 요즘 해루질하러 가면은 주차할 곳이 없어요, 주차할 곳이. 와, 내일이면 꽃게가 금어기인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꽃게 할 수 있는. 그런데 오늘 좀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간조 시간이 이르다 보니까 아직 해가 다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봐야겠는데 물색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와, 벌써 엄청 많은 분들이 들어가 계세요, 지금 벌써부터. 오늘 어떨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첫 꽃게 사시 갓 도전할 수도 있겠다. <laughs> 이제 슬슬, 근데 물색이 너무 안 나와요, 지금. 바닥이 보이질 않아. 안녕, 사시야. 더 커서 만나자. 가을에 보자구나. 와, 오늘 물색 최악입니다. 완전 믹스커피에요, 믹스커피. 바닥 1도 안 보여. <laughs> 아, 망했다. 너울은 오고. 아, 조금 가슴 밑으로 오면은 좀 물색이 나올 것 같아서 왔는데도 똑같네요. 아, 오늘은 진짜 이거 끝인가? 너울이 엄청납니다. 오, 너울에 <laughs> 얘는 그래도 좀 사시 넘을 것 같긴 한데 6.4cm. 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너울 엄청 세. 너도 안녕. 너울 엄청나요 지금.
아, 이렇게 떠다니는 꽃게 이런 진짜 사시밖에 없어요. 와, 미쳤다. <laughs> 계속 떠다니고 사시랭이만 떠다니고. <laughs> 분명히 꽃게가 지금 바닥에 많이 깔려있다는 얘긴데, 아, 진짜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냥 떠다니는 거. 와, 떠다니는 애들. 뭐 사이즈 사시랭이 넘는 사이즈도 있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아니어서 다 놔주긴 했어요. 와, 오늘 진짜 빈손으로 가겠어요. 빈손으로. 아무것도 없어. 오늘 조가통이 빈통입니다. 물도 안 닿았어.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해루질해루뽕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올리게 됐냐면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처음입니다. 박수. 제가 드리고자 하는 거는 몬스터파워 DRS, 대륙의 실수라는 곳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몬스터파워 DRS라는 그 랜턴을 하나가 아닌 두 개를 두 명을 추첨해서 제가 두 개를 드릴 겁니다. 이 제품, 짜잔, 랜턴입니다. 랜턴. 뭐 해루질이나 등산, 야외 뭐 캠핑을 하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뭐 손 뭐 센치나 15cm 정도 되는 아주 가벼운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 모드는 5가지가 있어요. 강, 중간, 약, 전멸, SOS 기능, 이렇게 총 5가지 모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줌 기능이 있습니다. 줌. 약 2100까지 줌 되거든요. 이런 기능이 간단하게 있고, 또 요 추가로 드리는 이제 빨간색 봉을 쓰시면은 이제 경광봉으로도 쓸 수 있고요. 이렇게 경광봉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쓸 겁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요. 우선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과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와 간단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보름 후에, 보름 정도 있다가 그 댓글하고 구독, 좋아요 남겨주신 분들을 가지고 2명을 추첨해서 2명에게 제품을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당첨자를 제가 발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우선 또 대륙의 실수라는 곳에서 또 헤드랜턴이 출시됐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짜잔! 이 헤드랜턴 제품입니다. 대륙의 실수라는 곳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선 이 제품은 몬스터 파워 헤드랜턴이고요. 그 다음에 XHP 칩이라는 현재 나와 있는 LED 칩 중에 가장 최신 칩으로 가장 밝은 빛을 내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게 90도가량 이렇게 내려가고요. 각도 조절이 90도까지 조절이 가능하며 뒤에 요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강, 약, 중간, 약, 그리고 점멸, SOS 기능, 총 5가지 모드로 지금 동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배터리가 3개가 들어가고요. 3000mAh짜리 3개가 들어가서 9000mAh고요. 그 다음에 이게 최대 모드로 했을 때 약 3시간 30분 동안 동작이 한다고 합니다. 한번 해루질 하실 때는 충분한 시간인 것 같고요. 뒤에 또 보면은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LED 모드까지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점멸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충전은 뒤에 간단하게 USB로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USB 포트도 있어서 충전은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현재 그 대륙의 실수라는 곳에서 25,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정말 싸죠. 근데 배터리는 별도입니다. 배터리는 하나당 4,000원씩 해서 3개 들어가니까 12,000원 정도 될 거고요. 이 제품은 이벤트 제품은 아니고요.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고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요 영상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그걸 한번 참조하시고요. 이 제품에 대한 리뷰는 제가 실제 바다 가서 한번 리뷰를 해드리고 워킹 해루질 시에 좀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는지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은 애용 바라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첫 구독자 이벤트인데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해루질 해루뽕이었습니다. 안녕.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